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제가 그동안 사람들을 만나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움직이는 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제가 뇌경색, 심근경색, 고지혈증, 고혈압, 심장부정맥 등 여러 가지 병명으로 앓고 있기 때문에, 또 지금 이제 몸이 좋지 않기 때문에 코로나 위험 계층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잘못 만나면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 나이에 제 같은 기저질환자가 사람들 많은 데 가가지고 막 이렇게 활동하는 게 좀 두렵죠. 그런데 오늘 모처럼 대구를 다녀왔습니다. 대구시당 앞에서 박근혜 대통령님이 지지를 보내신 후원회장을 직접 맡으시면서 지지를 보내신 유영하 후보를 지지선언하기 위해서 대구를 다녀왔습니다. 일단 저희가 움직이고 나서 여러 가지 언론에서 보도가 되는데, 현지 그러니까 대구 엠비씨 또는 안동 엠비씨 이런 데 나갔던 영상을 한번 먼저 보시겠습니다.
이루어질 것이라며 유 변호사에 대한 지지를 당부했습니다.
제가 이루고 싶었던 꿈은 다 이루지 못하였지만 못다한 이러한 꿈들을 저의 고향이자 유영하 후보의 고향인 이곳 대구에서 유 후보가 저를 대신하여 이루어 줄 것으로 저는 믿고 있습니다.
박사모를 비롯한 사십여 개 박근혜 전 대통령 지지 단체들은 오늘 대구에서 유영하 예비후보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이들은 생업을 뒤로한 채 박근혜 전 대통령을 오 년이나 그 곁을 지킨 유 변호사는 이미 믿음과 의
사실 오늘 대구 갔다 오면서 분위기도 대충 들어봤는데 분위기 많이 좋습니다. 유영하 후보 쪽으로 지지세가 드디어 일어나고 있고 좀 모여드는 것 같습니다. 물론 중간에 견제도 많겠죠. 그 견제를 뛰어넘을 수 있을 정도의 지지세가 곧 형성될 것처럼 보입니다. 아마 머지않아서 형성될 겁니다. 여기에는 누구보다도 박근혜 대통령님이 직접 나서셔 가지고 영상까지 제공해 주시는 바람에 엄청난 힘이 되었습니다. 그건 부인하지 못할 사실이 되었고요. 저희가 오늘 지지선언을 한 주 내용은 이겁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보면은 의리의 중요성 이런 거 참 많이 느끼시죠. 왜 의리나 믿음, 신용이 중요하냐면은 그 사람 말이, 특히 정치인의 말은 천금처럼 무거워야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지켜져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았던 많은 정치인들이 말을 제대로 지키던가요? 자신이 한 말, 자신이 국민을 향해서 약속한 그 약속을 지키던가요? 그래서 이 선언문을 작성할 때 저는 컨셉을 그렇게 잡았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수많은 정치꾼들을 보았습니다. 처음 한 말과 그 끝이 다른 정치인, 국민께 한 약속을 손바닥 뒤집듯이 뒤집어버리는 정치인, 오직 당선만을 목표로 하되 당선 후에는 자신이 해야 할 일조차 잊어버리는 정치인, 이들의 공통점은 신의, 즉 의리를 모르는 사람들이라는 공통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무릇 사람과 사람 사이의 약속을 지킬 줄 모르는 사람이, 무릇 사람과 사람 사이의 믿음을 지킬 줄 모르는 사람이, 무릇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의리를 지킬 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국민과의 약속을 지킬 것이며, 어떻게 국민과의 믿음을 지킬 것이며, 어떻게 국민과의 의리를 지키겠습니까? 그러나 유영하 후보는 지난 오 년 세월에서 생업을 뒤로한 채 약속과 믿음과 의리의 소중함을 진짜로 몸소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이 사실 하나만 보아도 그가 대구 시민 여러분께 하는 약속이, 그가 대구 시민 여러분께 말하는 공약이, 그가 대구 시민 여러분께 말하는 모든 것이 믿을 수 있다는 것을 웅변적으로 보여주고 있고, 우리는 유영하 후보의 이런 점을 대구 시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유영하 후보가 말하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은 그는 이미 보여주었고 앞으로 계속 보여줄 것으로 믿어 대구시장으로 이보다 더한 적임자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매번 선거 때마다 느끼는 일이지만 여러분 다 느꼈을 거예요. 각 후보마다 약속, 즉 공약은 거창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정치꾼들의 공약을 얼마나 믿습니까? 만약 그 정치꾼들의 말이 말잔치가 모두 다 제대로 지켜졌었다면 지금쯤 대구는 우리 대한민국은 물론이고 세계에서 가장 잘 살고 행복한 도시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대구가 그렇습니까? 세상에서 가장 부유하고 행복한 도시가 되어 있습니까? 현재 대구의 실정은 시민 여러분께서 더욱 더 잘 아실 것입니다. 정치인에게 말의 무게는, 특히 국민을 향한 약속의 무게는 천금같이 무거워야 합니다. 대구 시민 여러분과 약속을 지킬 사람, 대구 시민 여러분과의 믿음을 지킬 사람, 대구 시민 여러분과의 의리를 지킬 사람이 우리는 유영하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사 년간 대구를 이끌 적임자로 유영하 후보를 지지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메인 컨셉은 뭐냐면은 박근혜 대통령님한테 오 년 동안이나 약속을 한 번도 어기지 않고 지켜온 사람, 자신의 생업을 팽개치면서까지 그 약속을 천금처럼 지켜온 사람, 그것 하나만 보아도 적어도 약속을 지킨다는 점, 대구시장이 되면 그동안 말한 공약은 분명히 지킨다는 점, 이것이 굉장히 정치인으로서는 중요한 자질이죠. 오늘 우리가 이런 선언을 하면서 현장음이 녹화를 다 떴는데 현장음이 좀 깨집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읽었는데요. 한번 다시 첫 부분만이라도 한번 들어보셨으면 합니다. 방송이라는 게 현장감이 좀 살아 있어야 되니까요. 동영상도 있는데 동영상도 좀 깨졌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지지단체 총연합 유영하 후보 지지 선언문. 여기 모인 우리는 또한 우리가 속한 각 지지단체는 박근혜 대통령님을 사랑하고 지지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사랑하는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유영하 변호사, 즉 유영하 후보를 지원하기 위하여 유영하 후보의 후원회장까지 맡기로 하신 데 대하여 우리는 우리가 사랑하는 박근혜 대통령과 뜻을 함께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부정한 돈 뇌물 한 푼 받지 않으신 분이 될 것인.
현장음이 여러분 들으시다시피 많이 좀 깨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방금 제가 여기 이 마이크로 다시 그 내용을 들려드린 거고요. 유영하 변호사는 정말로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게 가장 큰 트레이드 마크가 됩니다. 여러분. 정치라는 게 그렇잖아요. 정치라는 거는 처음 등장할 때 어떤 모습이었느냐가 그 사람의 정치 인생과 앞으로의 정치 모든 것을 좌우해버립니다. 그래서 정치인은 첫 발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 점에서 유영하 변호사는 첫 발을 참 잘 내디뎠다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직접 유영하 티비, 유튜브 유영하 티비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영상을 보내가지고 이 영상을 올렸습니다. 유영하 후보 측하고 의논을 해가지고 이 영상을 제가 다운받으려고 했는데 다운받는 것보다 직접 그걸 소개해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은 그대로 유영하 티비라는 곳에 가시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되도록 많은 분들이 유영하 티비에 가입하여 주시고 거기서 다시 한번 이 영상을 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유영하 티비에 많이 좀 가입해 주셔가지고 거기서 구독하기, 알림 설정, 좋아요 다 한 번씩 눌러 주십시오. 그런 게 큰 도움이 되거든요. 기왕 소개하는 것이니까 이 영상 한번 같이 들어보시죠. 그리고 참가단체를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끝난 후에 참가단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박근혜입니다. 제가 이곳으로 돌아오던 날 많은 분이 반갑게 맞아주셨고 따뜻하게 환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이곳 대구는 나라가 어려울 때마다 늘 개인의 안위보다는 나라를 먼저 생각하면서 자신을 희생했던 선공후사의 정신이 살아있는 도시입니다. 저의 아버지도 일신의 편안함보다 나라를 먼저 생각하는 마음으로 이 나라의 근대화를 이끄셨고 오늘날 대한민국이 선진국으로 발돋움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셨습니다. 저도 아버지의 유지를 받들어 우리 모든 국민이 행복한 국민 행복시대를 열고 싶었고 대한민국을 세계에서 신뢰받는 선진국으로 자리매김하고 싶은 간절한 꿈이 있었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제가 이번 대구광역시장 출마를 선언한 유영하 예비후보의 후원회장을 맡게 된 것은 유영하 후보의 부탁도 있었지만 이심전심이었습니다. 유영하 후보는 지난 오 년간 제가 가장 힘들고 고통스러웠던 시간을 저의 곁에서 함께 했습니다. 저를 알던 거의 모든 사람이 떠나가고 심지어 저와의 인연을 부정할 때에도 흔들림 없이 묵묵히 저의 곁에서 힘든 시간을 함께 참아냈습니다. 심지어 수술하고 퇴원한 다음 날에도 몸을 돌보지 않고 법정에서 저를 위해 변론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사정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로부터 저의 눈과 귀를 가리고 저와의 만남을 차단한다는 터무니없는 모함을 받고 질시를 받았음에도 단 한마디 변명도 없이 묵묵히 그 비난을 감내했습니다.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제가 이루고 싶었던 꿈은 다 이루지 못하였지만 못다한 이러한 꿈들을 저의 고향이자 유영하 후보의 고향인 이곳 대구에서 유 후보가 저를 대신하여 이루어 줄 것으로 저는 믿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인성은 신뢰와 진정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유영하 후보는 우리 대구시를 한 단계 도약시켜 여러분이 가지고 있던 긍지를 다시 느낄 수 있도록 만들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자신이 한 약속을 반드시 지킬 것입니다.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지금까지 항상 저를 지지해 주신 그 마음을 저는 잊지 못할 것입니다. 저는 작은 힘이나마 보태 유영하 후보를 후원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도 유영하 후보에게 따뜻한 후원과 지지를 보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잘 보셨습니까? 예나 지금이나 박근혜 대통령님의 말씀은 군더더기가 없죠. 딱딱 부러지십니다. 참 이천사 년에 제가 대한민국 박사모를 만들었는데요. 지금으로부터 십팔 년 전이죠. 십팔 년 전의 모습과 지금의 모습이 같습니다. 말씀하시는 것도 똑같습니다. 변하질 않아요. 박근혜 대통령님은요, 여러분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억울한 오 년을 감옥에서 보냈습니다. 그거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대구 사주로 옮기셨는데 그 이후에도 그 전과 똑같이 한치도 변함없이 당당하고 차분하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참 대단하시다라는 그런 표현밖에 생각나는 게 없네요. 오늘 함께 해주신 박근혜 대통령 지지단체 총연합 대표 여러분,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기에 참여하신 분들의 면면을 낭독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박사모 중앙회장 정광용, 정수회 총재 유옥생, 뉴 박사모 회장 권오송, 새정수회 회장 박대길, 대한민국 애국시민포럼 회장 권창대, 경북문화포럼 회장 권창대, 대구 북구발전협의회 회장 권순남, 대한민국 스포터즈 회장 최병식, 정령회 회장 최병식, 들꽃사랑 누리봉사단 어린양, 청년 박사모 김윤지, 광개토클럽 카페지기 발해의 꿈, 박대모 회장 임예규, 태극기 애국포럼 회장 조내근, 대한민국 나사모 나라사랑 회장 박재봉, 대한민국 박사회 회장 박재봉, 박근혜 생가복원 추진위원회 발기인 대표 전향운, 근해부대 회장 도한성, 박근혜 프렌드 회장 남필식, 국민행복실천협의회 회장 이현정, 애국우파 행동실천연합 회장 장낙현, 국가경제안보포럼 회장 남필식, 한미동맹협의회 대구지부장 전향운, 참박사랑 회장 고건호, 한사랑 무궁화클럽 회장 이명자, 동아포럼 회장 남태일, 태사단 구국방송 회장 이영남, 새터민 보금자리 회장 이춘미, 민족중흥동지회 임원 최홍태, 국민계몽본부 태국전 회장 박분도, 자대수 회장 김대홍, 인천시 원로회 회장 한기천, 경남나라사랑연합회 경철수, 재경 울진 덕신초등학교 동창회 회장 도한성, 부산 박사모 서포터즈 회장 김연수, 부산 혁신실천시민연대 회장 권현영, 구국총연맹 회장 최우원, 국민행복실천협의회 대표 신영표, 경북애국시민연합 회장 김종열, 부산정책포럼 회장 최재은 등 그 외에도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는데 긴급히 준비된 행사라서 여기에 낭독되지 못한 단체가 한 십여 개 됩니다. 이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사과드립니다. 명단 접수는 됐는데 이게 중간에 막 급하게 작성하다 보니까 흩어진 것도 있어요. 그 점 사과드리고 오늘 참석해 주신 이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대구에 간 이유는 무엇보다도 유영하 후보를 지지 선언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유영하 후보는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직접 후원회장을 맡아서 지원하고 계십니다. 지금 대구에는 바람이라는 게 불고 있거든요. 선거는 돈, 조직, 바람으로 합니다. 그런데 돈과 조직이 아무리 강해도 바람 한번 획 불어버리면 날아가 버립니다. 바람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감지한 것으로는 여러분도 감지하셨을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의 바람이 유영하 후보와 함께 불고 있습니다. 기대되는 모습이고 좋은 모습입니다. 한번 기다려보죠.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